우선은 도재욱 선수가 지금 여기서 질문이 하나 좀 돌아왔는데 연애 사업은 좀 잘 되고 있냐고.
연애 하고 싶은데 쉽지가 않네요, 마음처럼.
예. 하고 싶은데 쉽지가 않아요.
네.
그러니까 이게 여자를 보는 눈이 되게 까다로운 거잖아요. 내 스타일에 맞아야 되는 거고.
아니, 저는 아니에요. 아, 그거 절대 아니에요.
예, 뭐 어떤 뭐 얘기 들으면 여자를 별로 안, 아예 싫어한다는 얘기까지 되게 좋아해요.
아, 저는 여자 진짜 좋아합니다. 네, 좋아하는데
예.
엄청
여자가 저를 좋아하는 사람이 없어서 그렇지.
그러니까 그러면 질문이 나오는데 서연지는 어떠냐? 이 질문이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. 저기 채팅방에 있는 그대로 팩트체크 들어가는 거예요. 서연지는 솔직히 있는 그대로 서연지는 어떠냐?
아름다우시죠?
아름다워요? 근데 웃어요?
그거는 안 아름답나요?
근데 웃어요? 아, 저는
네? <laughs>
아니, 예.
결혼을 해서 여자한테 왜 이렇게 당황을 좀 많이 하셨어요?
아, 뭔가 당황한 듯한 느낌인데, 네.
예, 그래서 <laughs> 당황을 좀 많이 하셨는데, 예, 아니, 아는 좋냐고요?
예. 예.
아, 당연히 싫어하지 않죠.
아, 괜찮다?
예.
만나볼 마음 좀 있다?
호감이 있다?
뭐 커피 한잔 하고 싶다? 아니, 그건 아니에요?
아니 그게 아니고 연지님도 이제 방송을 하시잖아요.
네.
예.
네.
하시는데 이제 제가 또 이제 방해를 할 수 없으니까.
뭐 방해해요.
네? 그래도 연지님 방 분 이제 남성분들도 많이 계실 건데
예.
음.
제가 또 이렇게 제 입에서 나온 대로 막 말한다고 그분들이 싫어할 수도 있잖아요.
예. 아니, 근데 그렇게 BJ 활동하신 분, 결혼하신 분, 결혼하고도 하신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. 사랑을 찾아가지고 막 축하해주고 그러잖아요.
저도 <laughs> 사랑하면 축하를 할 건데.
<laughs> 아니, 그래요. 아니, 그건 당연한 건데. 그래서 뭐 지금 정말 좋다면 지금 패기 있게 좋아한다고 좀 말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그 개인적으로 진심이라면, 그래, 진심은 약간 뭐 아니면은 뭐 내 스타일은 아니다.
그렇죠. 진심이라면, 예, 장난이 아닌 진심이라면 누구나 이해해주지 않을까요?
참 아름답고 괜찮은 분이지만 내가 나의 이상형과는 약간 거리가 있다.
예.
이런 식으로 얘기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? 이상형이에요, 그럼?
저는 근데 이상형인 게 없어요.
그럼 뭐예요?
저는 느낌충이에요.
아, 그 느낌 중이에요?
음.
느낌에 충성한다는 거죠?
네, 전
예.
<laughs> 느낌은 어때요?
느낌충이어가지고, 네, 이 여자가 나한테 느낌이 왔다.
예. 그럼 느낌 왔냐고 지금 질문 주시잖아요, 저희가.
그러니까 서연지 씨가 느낌이 왔냐, 뭐 이런 질문들이 있는데,
예.
근데 그거는 사실 이제
네.
아직 안 왔어요?
얘기를 해보고 이제 대화를 해보고 해야지 아는 건데, 네,
아, 느낌 받을 기회가 없었다?
네.
사적으로 만난 적 한 번도 없기 때문에, 네, 네.
아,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느낌을 checking 못했다. 예.
느낌충이 진짜 힘든 거거든요. 사실 네.
그렇죠.
이상형이 확실하게 있으면은 그 이상형에 맞는 사람 혹은 비슷한 사람을 찾으면 쉬운데 느낌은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부분이라 굉장히 좀 사람 만나기 어려운 타입이라고 합니다.
네. 그렇죠. 아니, 좀 빨리 말씀해 주시면은 저희가 뭐야, 문래동 히어로 센터한테 같이 보냈을 텐데 미리 그 제작진에게 좀 말씀해 주셨으면 그런 기회를 만들 수 있다라고.
네. 네. 나중에 뭐 서연지 씨를 뭐 개인적으로 뭐 ASL이나 뭐 다른 곳에서 만나보고 그 느낌이 어땠는지 도재욱 선수의 방송을 통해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.
네. 그렇죠.
네.
거기다가 뭐 그 도튜브에서 한번 영상 만들어가지고 거기 하나 좀 런칭을 좀 해주시게
네. 느낌은 이랬다.
근데
느낌이 어땠다.
막 이런.
아프리카에서 그 얘기도 되나요? 이거 아프리카 방송
하셨잖아요.
다 해요.
아니, 하셨잖아요.
하고 후회가 돼가지고.
네.
아니, 뭐, 예.
대표님 사랑합니다.
예.
네.
<laughs> 네.
네.
알겠습니다.
많이 흥분하신 것 같다는 질문 주셨는데.
네.